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우리 한 명씩 개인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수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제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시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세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아이사입니다.
우!
와, 아침부터 진짜 열기가 뜨거운 것 같아요.
맞아요.
와,
저희가 오면서 또 달리시는 걸 봤거든요. 아침부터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저 혹시 재밌게 즐기셨나요, 오늘? 다행이다.
수고 많으셨어요.
맞아요. 오늘 구름도 엄청 예뻐요.
맞아요.
다들 구름 보셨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혹시 저희 스테이씨는 어떤가요?
아니, 스테이씨와 함께해서인지 어, 그래서인지 잘 모르겠지만 유독 여러분들 되게 기분이 좋아 보여요. 오늘 여러분 기분 좋으세요? <laughs> 저희도 기분이 좋습니다. 자, 방금 저희가 들려드린 노래는 버블이라는 노래였는데요. 어, 이제 다음 곡도 준비되어 있거든요. 혹시 스테이씨 노래 중에 아는 노래 있으세요?
와, 진짜 많네요. 우와, 테디베어도 있고 되게 다양하네요.
저쪽에서 에이전트 쳐주셨어요. <laughs> 자, 근데 우리 다음 노래가 뭐죠?
아니, 여러분들이 많이 달리셨으니까 저희가 함께 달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 한 번 더 달릴 준비 되셨나요? 그럼 우리 함께 달려봅시다. 네, 스테이씨 Run to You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방금 많이 달리...
제가 궁금한 게 혹시 몇 시부터 달리셨어요?
여덟 시. 여덟 시.
와, 아니, 근데 다들 집이 근처세요? 와, 진짜 여러분 정말 부지런하시구나.
진짜. 아마도 내가 가장 빨리 일어났을 거다 하시는 분 계세요? 오, 몇 시, 몇 시? 안 잤어요? 아니, 왜 안 잤어요? <laughs> 설레서.
네 시? 와, 여러분 그러면 아직 제대로 식사도 못했겠네요. 아침도?
어...
근데 다들 잠도 잘 못 잤을 테고 밥도 잘 못 먹었을 테고 열심히 달리느라 힘드셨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표정이 밝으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아, 그리고 여러분 방금 전에 제가 다 같이 한 번 더 이렇게 유도했을 때 같이 춤을 춰주시는 분들이 간간히 보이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그 윙크봄이라고 저희 팬분들도 많이 와주실 것 같고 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최고. 여기 윙크봉 한번 들어주세요. 아, 이게 윙크봉이에요.
귀여워.
근데 스태프분들도 마라톤 달리셨나요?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아니, 익숙한 우리 팬분들이 보이시는데 여기 마라톤 이게 번호가 적혀 있어서 되게 신기했고요. 좋은 경험 많이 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저희가 다음 곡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 다음 곡은 아까 몇 번 얘기가 나왔던 노래예요. 뭐 같아요?
여러분, Teddy Bear, Teddy Bear,
더 크게!
Teddy Bear.
네! 팜팜팜팜
와! 완전 잘하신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연습도 했으니까 이번에 약간 떼창을 기대해봐도 될까요?
와우!
여러분, 밥은 안 먹었지만 잠도 못 잤지만 같이 즐길 준비 됐어요? 네! 정말 됐어요? 네! 오케이, 그럼 테디베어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해주시니까 너무너무 귀여우세요.
되게 귤 같으세요. 제가 귤을 엄청 좋아하는데 귤 같으세요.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전에도 스테이씨를 많이 알고 계셨나요? 혹시 여기에 나 진짜 스테이씨 찐팬이 스윗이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오, 그럼 오늘부로 스테이씨에 입덕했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와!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어머! 안 돼요!
안 돼! 안 돼!
부여잡으세요! 마세요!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정말 아쉽게도 벌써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시간이 됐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빨리 집 가서 밥 드셔야죠! 맞아요. 얼른 쉬세요.
진짜 에이스 파괴!
에이스 파괴! 에이스 파괴! 에이스 파괴 바르면 드셔야죠. 안 그래요, 여러분? 혹시 스테이씨 대표곡이 뭔지 아세요? 오! 많이 아시는데요?
되게 많이 갈리네요, 대표곡이.
어, 진짜요?
뭐가 있죠?
막 버블도 있고, 테디 베어도 있고,
어머나, 네, 아무래도
에이스도 있고.
어, 그럼 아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이번에?
좋아요.
눈앞에 나타난
하나, 둘, 셋.
와, 저기 춤까지 췄어요.
진짜 최고.
무대 앞에서 똑같이 춰줄 수 있어요? 와, 대박.
우와, 잘 추신다.
와, 여러분, 에이셉 듣고 싶으세요? 들을 준비, 즐길 준비 됐어요? 좋아요. 그럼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저희 에이셉을